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수진입니다. 네, 우선 크로노스가 최근에 주가가 굉장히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자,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여기에서는 이제 매도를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고민들을 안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 고점 매도에 대해서 질문이 많으셨는데, 자, 우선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크로노스 코인 여기에서 지금 개미털기가 있고요. 조만간 다시 한번 크게 2차 상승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때 2차 상승은 지금 나온 1차 상승보다 더 크고 가파르게 나올 거라서 자, 지금 미리 저점을 잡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자, 왜냐하면 지금 현재 일단 크로노스 코인 같은 경우에는 세력의 물량이, 재단의 물량이 상당히 많이 매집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자, 최근에도 보시면 거래량이 상당히 많이 실어주었죠. 그런데 이 거래량은 꾸준히 있는 것이 아니라 없다가 갑자기 확 늘었는데요. 자, 이런 거래량은 절대 개인이 만들어낼 수 있는 거래량이 아닙니다. 온전히 이 세력, 즉 재단의 매집 물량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 지금 3일 동안 재단이 매집한 물량이 무려 1조 원이 넘어갑니다. 근데 지금만 이런 것이 아니라 그 전에도 크로노스는 이런 매집하는 적이 꾸준하게 나와주었었는데요. 자, 그래서 당연히 재단이 매집을 한 이 가격대보다 주가는 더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리고 또 하나의 이유가 있는데 크로노스 재단 측에서 큰 이벤트 일정을 하나를 발표를 하게 되면서 주가가 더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건데요. 자, 그래서 지금부터 미리 대응을 하셔야 되고요. 자, 그럼 오늘 영상에서 이 이벤트가 무엇인지, 여기에 따른 대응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자세히 말씀드려 보도록 할 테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시장 상황이 상당히 좋잖아요. 눈에 띄는 상승률을 보인 종목들이 있습니다. 이 기간 상승률 순위를 보시더라도 오늘 하루만 놓고 봐도 50% 가까운 상승을 기록한 종목들도 확인이 되고 있는데요. 지금은 어떤 걸 선택하셔도 좋은 결과를 보실 수가 있을 텐데요. 아마 언제 이 정도의 수익률이 나오느냐의 차이일 거고, 또한 이 시즌 같은 기간 대비 어떤 종목은 100% 올라가고 어떤 종목은 1000%, 2000% 올라가는 종목도 있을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같은 기간 대비 이왕이면 좋은 결과를 잡아갈 수 있는 종목을 여러분들께서 대응을 하셔야지 기회를 잡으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원래 주식 쪽에 약 7년 정도 있었고요. 이후 코인 시장에 들어온 지는 지금 8년 정도 됐습니다. 개인적으로 주식에서 오랜 시간에 걸쳐 얻었던 수익을 코인 쪽에서는 비교적 짧은 기간 안에 비슷한 수준으로 경험할 수가 있었는데요. 물론 그만큼 리스크도 크기 때문에 접근 방식이 많이 다르다고 느꼈습니다. 자, 이렇게 코인은 단기간 집중만 잘 하신다면 정말 좋은 결과를 볼 수 있는 기회장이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코인판에 오신 이상 이렇게 단기간 집중해서 미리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최소 5000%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되는 코인에 대한 종목도 소개해 드릴 텐데요. 참고용으로 보셔도 좋으니 부담 없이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이 왜 오를 수밖에 없다고 예상이 되는지 이 모멘텀들을 먼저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코인의 차트를 보시면 2021년도 불장 당시에 단 한 달 만에 무려 19,000% 이상 상승했더라고요. 자, 한번 올라가기 시작하면 미친 듯이 올라갔던 이력이 있었습니다. 자, 여기에서 최근에 놀라운 시그널들이 발견이 되고 있는데요. 오른쪽 하단에 있는 네모 박스를 잠깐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최근 들어서 세력들의 매수세가 강력하게 매집이 되고 있는 것이 확인이 되고 있고요. 보통 평균적으로 세력 물량이 100억에서 300억 정도 들어오는데 이 종목은 무려 10조 원이 넘는 금액이 들어왔기 때문에 일반적인 세력들의 물량보다 무려 300배가 넘는 물량이 들어온 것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조만간 진짜 크게 오를 거라고 예상하고 있고요. 2021년도보다 2배 이상 더 크게 올라갈 것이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코인이 지금 정말 바닥이라서 아무리 못해도 최소 5000% 이상은 상승할 거라고 예상하고 있는 건데요. 시장 흐름이 빠르게 바뀌는 만큼 기회를 포착하려면 시기를 놓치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자, 코인 시장에서 좋은 기회 하나만 제대로 잡아도 역전 가능성이 충분한데요. 참고용으로 보셔도 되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동안 손실 보신 분들도 이번 기회 잘 활용해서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역전의 코인은요, 이 정보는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따로 공유드리고 있어서 영상에서는 공개가 어려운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말씀드렸다시피 이거를 영상에서 공개가 어려워서 개별적으로 안내해드릴 건데요. 자, 그래서 제 번호로 오픈했습니다. 자, 함께 하시는 방법은 여기 화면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7648-8263번으로 문자로 역전이라고 남겨주시면 확인 후 순차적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100% 무료이고요. 금전 요구, 가입 권유 이런 건 절대 하지 않으니까 부담 가지실 필요도 전혀 없습니다. 자, 그럼 함께 하시면서 모두가 좋은 결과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시 크로노스로 돌아와서요. 자, 지금 크로노스는 재단 물량이 상당히 많이 들어온 데다가 이 이벤트 일정까지 겹치면서 주가가 2차 상승이 굉장히 크게 나올 거라고 보고 있는데요. 이 이벤트 일정 전까지는 계속해서 상승이 계단식으로 나올 거기 때문에 지금 아직까지는 매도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자, 이 이벤트가 뭐냐면 바로 이 lockup 이벤트인데요. 자, 아마 들어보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자, 기존에 가지고 있던 재단 물량이 이제는 매도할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보통 lockup 이후로는 세력들이 한꺼번에 매도를 하면서 주가가 크게 대폭락이 나오죠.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거 악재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그런데 전혀 아니고 오히려 큰 기회라고 제가 말씀드려보고 싶습니다.
자, 왜냐하면 최근에 아르고코인도 역시나 이런 식으로 lockup일 기간 동안 크게 주가가 움직인 흔적이 나와주었죠. 근데 보시면 lockup 기간 동안에는 이런 식으로 계단식으로 상승이 나와주었습니다. 자, 이렇게 lockup 기간 동안에 올라가는 이유는 재단이 원하는 이 매도가라는 게 있는데 재단은 절대 이런 저렴한 가격에서는 매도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통 lockup일 기간 동안 충분하게 주가를 끌어올리고 이때 아무리 못해도 최소 500% 정도는 상승이 나와주는 정말 큰 이 이벤트가 바로 이 lockup 이벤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점은 lockup일이 지나면 어때요? 하루아침에 주가가 폭락을 했죠. 자, 그러니까 세력들이 예고 없이 이 매도 물량을 던지기 때문에 이 폭락이 나오기 전에는 우리는 이 재단과 함께 반드시 매도를 하자라는 사실을 꼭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크로노스 코인 지금 현재 주가 다시금 2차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자리인 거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lockup 일정 전까지는 꾸준하게 상승이 나오겠지만 lockup일이 지나면 어떻게 된다? 네, 세력들이 매도를 하면서 주가가 크게 대폭락이 나오기 때문에 반드시 그 전에 재단과 함께 매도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당연히 지금부터 대응을 하셔야 되고 크로노스의 이 lockup 일정과 재단의 물량이 얼마나 풀리는지, 목표가가 어떻게 되는지 알고 대응을 하셔야겠죠. 자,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알려드릴 거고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크로노스는 제가 실제로 커뮤니티를 운영하고 있다 보니까 당연히 이 정보들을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영상에서는 말씀드리기 조금 어려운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영상에서는 말씀드리기 어려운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고민을 하다가 제 개인 번호를 오픈했습니다. 자, 여기 화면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7648-8263번 제 번호인데요. 여기로 크로노스라고 간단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lockup 해제 일정과 물량, 재단 목표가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중요한 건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 요 타점까지 공유를 무료로 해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요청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는 절대로 금전 요구하지 않고요. 당연히 가입 권유도 하지 않습니다. 오로지 100% 무료로 이 자료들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전혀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편안하게 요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무료로 드리고 있는 이유가 저는 앞으로도 유튜버로서 계속해서 성장하고 싶은 바람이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무료로 이 정보를 나눠드린 대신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응원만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공유드린 이 정보가 여러분들의 판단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